안녕하세요. 찬양의샘 이선우입니다. 오늘은 귀신의 역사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귀신이 사람의 몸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라고 말씀하신 대로 귀신은 사람의 생각을 통해 역사하려 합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이거나 악한 생각이 들 때 즉시 그것을 꾸짖고 내쫓아야 합니다. 둘째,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귀신이 사람 속에 들어오려면 반드시 죄를 짓게 해야 합니다. 사람이 죄를 짓게 되면 귀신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열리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실수로 죄를 범하였을 때에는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신 대로 즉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여 죄를 씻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면을 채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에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이 나간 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면을 채우지 않으면 더 악한 귀신이 다시 들어올 수 있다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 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대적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8절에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만약 귀신이 이미 사람 속에 들어와 있다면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라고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꾸짖고 내쫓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권세가 있으며 그 이름을 의지할 때 귀신은 떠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생각을 지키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면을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귀신이 역사하려 할 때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대적해야 하지요. 이러한 삶을 통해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 강건해지고 귀신의 영향을 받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